요즘은 전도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교회에 대한 반감이 많다 보니까요. 전도를 하다 보면 환대는 둘째치고 욕이나 안 먹으면 다행이죠. 더군다나 코로나 시대잖아요. 전도를 열심히 하던 교회들도 지금은 전도를 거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근데 코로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전도지를 나눠주면요, 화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사실 전도를 하면서 환대받는 경우란 별로 없어요. 비단 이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랬습니다. 우리나라 70년대, 80년대 요 어간에 전도가 굉장히 잘 되었어요. 그거는 맞습니다. 그거는 어떤 특별한 시기, 특수한 상황이라고 봐야 해요. 마치 대부흥의 시기가 왔던 것처럼 그 시기가 특별했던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괜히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선교를 하시다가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만 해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순교를 하셨는지 모릅니다. 이 시대만 그런 게 아니라고요. 예수님의 시대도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크게 퍼져나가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입에서 입으로 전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환대하나요? 이 앞 단락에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환영하지 않는데 누군가가 와서 예수님을 증거한다? 어휴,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환대하면서 받을까요? 별로 그럴 일이 없죠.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곳저곳으로 보내십니다. 뭐하라고 보내십니까? 가서 후원금 좀 챙겨오라고 보내시나요? 아니죠. 그런 것은 오히려 하나도 챙겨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냥 맨몸으로 가게 하세요. 제자들은 어떻게 먹고 어떻게 자고 합니까?
예수님이 무정하거나 가혹해서 예수님 제자들을 굶기려고 보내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요, 빈손으로 보내지 않았어요. 단지 먹을 것이 없고 신발이 없고 지갑이 따로 없을 뿐이지, 예수님은 제자들의 손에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권능을 주어서 보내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제자들의 손에 뭘 쥐어줬느냐? 하나님 나라를 쥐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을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잠잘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가 되었건 누가 되었건 제자들을 받아들이면 그 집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이 부어집니다. 반대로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요, 제자들은 딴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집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의 복 대신에 하나님 나라와 복과 아무 상관없는 하나님의 진노만 그 집에 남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제자들의 손에 하나님 나라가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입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적을까요? 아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받아들이는 사람보다 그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어디로 보내냐면 환대받을 곳이 아니라 핍박받을 곳으로, 거부당할 곳으로 그렇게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 뻔한 사람들을 향해 외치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하려고 혹시 예수 믿으세요? 아, 저도 교회 다녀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굳이 전도할 필요가 없죠. 딴 교회 잘 다니는 사람한테 뭐하러, 아, 우리 교회도 와보세요. 이게 무슨 전도입니까? 그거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그냥 옮기는 것뿐이지 전도는 아니죠. 전도는 거부할 것이 뻔한 사람들, 받아들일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이는 사람들, 그들에게로 가는 거예요.
물론 그들은 듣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거부당한 것은 우리가 거부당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제자들을 거부할 걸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부하고 듣지도 않으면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서 증거를 삼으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에 경건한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이 주변 이방인들의 영향이나 관습과 전혀 상관이 없다, 분리되어 있다, 이런 것을 보이기 위해서 이방인들의 도시를 지나고 나면 신발에 있는 먼지를 탈탈탈 털어버렸습니다. 제자들이 먼지를 떠는 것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 표식이에요. 제자들을 거부한 사람들은요, 제자들을 거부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거부하는 거지. 예수님은 제자들이 받는 대우를 본인이 받으시는 걸로 그렇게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제자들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똑같이 거부해 버리십니다. 너희가 내 제자들과 상관이 없는 자들이 아니냐? 그럼 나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느니라. 그들은 하나님 나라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암흑 같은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때 가서 아무리 후회하고 변명하려고 해도 떨어버린 먼지가 그 증거가 될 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비록 교회를 배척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거부하는 세상을 향해 우리는 계속해서 외쳐야 합니다. 때로 그것이 힘들게 느껴지겠지만 사실 그것은 결코 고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의 손에 하나님 나라를 쥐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를 쥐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전도는 우리 손에 쥔 그 하나님 나라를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손에 쥔 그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권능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단순히 가서 예수 믿으세요 이 말 한마디, 그거를 넘어서는 우리 삶을 통해 드러나는 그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의 전도거든요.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손이, 우리의 발이, 우리의 눈길이, 우리의 몸짓 하나가, 우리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쥐어주신 그 하나님 나라를 사용하는 것, 그게 바로 전도예요. 코로나 때문에 위축이 되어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런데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 안 하면 어떻습니까? 전도 좀 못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보내신 그 주님을 거부하는 세상을 향한 복음의 선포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해 이 복음의 결실이, 전도의 결실이, 선행의 결실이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